이번에는 수요의 변화와 수요량의 변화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요량의 변화는 수요 곡선 상에서 변화를 말합니다. 수요 곡선 상에서는요, 가격에 따라서 움직여요. 가격. 가격이 price, P죠. 가격에 따라서 수요량이 변화합니다. 대부분의 경우에는 가격이 올라가면 우리 물건이, 물건의 가격이 높아지면 수요가 어떻게 되죠? 물건을 많이 사고 싶어 하나요? 적게 사고 싶어 하나요? 가격이 천 원에서 이천 원으로 올라가면 물건을 적게 사고 싶어 하죠. 대부분의 경우, 일반적인 경우에는 이렇게 어, 반비례의 관계를 띱니다. 비례하지 않잖아요. 왜냐하면 물건의 가격이 올라가면 수요량은 감소되니까 반비례의 관계를 띄어요. 그래서 어, 이런 수요 곡선의 형태가 우하향으로 만들어지는 건데, 수요 곡선은 우하향, 그리고 공급 곡선은 우상향이라는 말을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근데 이 부분을 처음에 배웠을 때 조금 헷갈리는 사, 사람들이 있어서 사실 선생님 좀 헷갈렸던 것 같아요. 처음 배울 때. 그래서 한 번에 바로 외울 수 있는 방법을 선생님이 생각해냈어요. 조금 유치할 수 있습니다. 일단, 음, 일단은 여러분 혹시 누군가의 뺨을 때려본 적이 있나요? 선생님은 사실 뺨을, 누군가의 뺨을 때려본 적은 없는데 아침 드라마에서 많이 봤던 것 같아요. 누군가의 뺨을 때리는 장면을 많이 봤는데요. 그 공급 곡선에서 사람들이 물건을 만드는 사람들이 어, 공급 곡선이잖아요. 물건을 만들고 생산하는 게 공급인데 이 만드는 사람이 누군가의 뺨을 때리는데 보통 오른손잡이인가요? 사람이 왼손잡이인가요? 보통 오른손잡이가 많죠. 그래서 이 오른손잡이의 사람이 뺨을 때린다고 했을 때 한번 허공에 한번 뺨을 때려볼까? 오른손, 오른손으로 허공에 한번, 사람 때리면 안 되고 허공에 이렇게 딱 때려보면은 이런 모양이 나와요. 그래서 물건을 공급하는 사람이 누군가의 뺨을 때린다 하면 이런 모양이 나오고 이게 공급이고, 그 다음에 수요하는 사람이 나도 질 수 없다라고 왼손으로 뺨을 때리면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
이때 여러분이 어, 오른쪽으로 갈수록 우측이잖아요. 우측이 오른쪽이잖아요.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갈수록 올라가네. 올라가는 게 상향이죠. 우상향. 우상향은 공급 곡선이 되는 거고, 그리고 오른쪽으로 갈수록 내려가네. 오른쪽으로 갈수록 오른쪽이 우니까 내려가네, 하향이 되네 라고 하면 수요 곡선이 됩니다. 이거는 여러분이 보고 판단하면 되겠죠. 오른쪽으로 갔을 때 올라가는지 오른쪽 갔을 때 내려가는지 보고 판단하면 되는데 조금 유치하지만 도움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한번 소개를 해봤고요. 그래서 이렇게 수요량의 변화에 영향을 주는 것은 가격입니다. 그다음에 수요에 영향을 주는 것은 또 따로 있어요. 수요에 영향을 주는 것은 수요의 변화에 영향을 주는 것은 첫 번째로 소득입니다. 소득. 내가 돈을 많이 버느냐 적게 버느냐에 따라서 이 물건을 사려고 하는 계획이 많아질 수도 있고 적어질 수도 있겠는데, 여러분이 생각했을 때 내가 돈을 많이 번다면 물건을 많이 살 것 같아요? 적게 살 것 같아요? 보통 많이 살 거라고 생각하는데 아닙니다. 잘 몰라요. 왜냐하면 이 물건이 무엇인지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인데요. 이 물건이 어떤 물건인지에 따라서 내가 수요가 올라갔을 때 물건을 많이 사려고 할 수도 있고 적게 사려고 할 수도 있어요. 어떤 물건이냐면 정상재인지, 제가 재화라고 해가지고 물건을 뜻하거든요. 열등재인지 따라서. 정상재는요, 소득이 높아지면 많이 사게 되는 수요가 높아지는 물건을 뜻하고요. 열등재는 소득이 높아지면 적게 사고 싶은 수요가 적어지는 물건을 뜻합니다. 예를 들면 선생님의 경우에는 삼각김밥이 떠올라요. 열등재로 예로 삼각김밥. 선생님이 공부를 많이 하고 돈이 정말 없었을 때 어, 삼각김밥을 참 많이 먹었던 것 같은데 나중에는 이제 참치김밥만 봐도 먹기가 싫더라고요. 그러니까 삼각김밥이 한 천 원 정도 됐었는데 얼마 안 됐죠. 천 원 정도 됐었는데 어, 물가가 또 비싸져서 어, 밥 한 그릇에 한 만 원 정도, 만 원은 훌쩍 넘더라고요. 그래서 혼자 먹는데 만 원짜리 밥을 먹기에는 너무 좀 너무 비싸다고 생각을 해서 삼각김밥을 많이 먹었었는데 돈을 좀 벌고 난 후에는 삼각김밥을 먹기가 싫어졌어요. 그래서 소득이 높아지면 이제 삼각김밥 같은 수요가 적어진다면 이 삼각김밥이 열등재가 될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소득이 좀 생기니까 선생님 파스타를 오늘 먹고 왔는데 파스타가 만 육천 원 정도 하더라고요. 무려 열여섯 배나 되는데 이렇게 소득이 높아지면 파스타를 먹고 싶다. 파스타에 대한 수요가 늘어난다. 그러면 파스타가 정상재가 될 수 있는 거죠. 이게 또 정상재와 열등재의 차이였고, 또 두 번째로 수요를 변화시킬 수 있는 것은 관련재입니다. 관련재.
관련재의 가격. 관련재는 딱 봐도 관련이 있는 재화를 뜻하겠죠. 관련재가 뭐가 있냐면 대체재와 그다음에 보완재가 있습니다. 선생님이 원래 탄산을 잘 먹지 않아요. 근데 탄산을 유독 잘 먹을 때가 몇 가지 있습니다. 이 탄산을 여기서 콜라라고 해볼게요. 선생님은 햄버거를 먹을 때 콜라를 좀 많이 먹는 편이에요. 햄버거를 먹을 때. 그 다음에 어, 콜라 대체는 대체할 수 있는 거잖아요. 어, 만약에 콜라 가격이 너무 비싸거나 콜라가 없을 때는 사이다를 많이 먹습니다. 음. 여기서 이 콜라의 가격, 콜라의 가격이 콜라를 X라고 하고 사이다를 Y라고 할게요. 근데 이 콜라의 가격이 높아졌을 때 콜라의 가격이 원래 천 원이었는데 만 원이 됐어요. 그러면 여러분 천 원짜리 콜라 먹을 건가요? 아니면 천 원짜리 사이다 먹을 건가요? 선생님은 무조건 사이다 먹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이다에 대한 수요량이요. 콜라의 가격이 높아지면 사이다에 대한 수요가 높아질 거예요. 수요량도 높아지고 수요가 높아지겠죠. 왜냐하면 수요 곡선 상이, 상이 아니니까 수요량이 아니라 수요가 높아진다고 하는 게 맞아요. 그 다음에 콜라와 햄버거를 봤을 때 콜라의 가격이 높아진다면 콜라의 가격이 높아진다면 햄버거를 사람들이 같이 먹는 거니까 좀 적게 먹을 수도 있죠. 음, 이제 또 여기서 콜라 말고 사이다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할 때, 하지만 이건 대체제가 아니라 보완제잖아요. 선생님이 만약에, 어, 만약에 뭐 맥도날드를 갔는데 콜라 가격이 뭐 만 원이에요. 그러면 선생님은 콜라랑 햄버거를 꼭 같이 먹어야 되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콜라 가격이 너무 비싸면 굳이 햄버거만 먹으려고 하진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 햄버거가 너무 목이 막히잖아요. 콜라 없이 먹으면. 그러니까 콜라의 가격이 높아지면 햄버거의 수요도 낮아질 수 있다는 거죠. 햄버거도 사람들이 좀 안 살려고 할 수 있다는 거죠. 뭐 이 보완제의 관계는 뭐 이런 것도 있어요. 뭐 우리 치킨 할 때 뭐라고 하죠? 치맥, 뭐 치킨 맥주 이런 것도 뭐 치킨의 가격이 너무 오르면 어, 맥주를 좀 덜 마실 수도 있죠. 이런 관련재의 가격도 수요가 변화하는 요인 중에 하나이고요. 마지막으로 또 미래의 가격 변동이 있어요. 미래의 가격 변동.
미래에 어, 선생님은 좋아하는 게 뭐 그 치킨을 좋아하는데 미래의 치킨 가격이 요즘 또 많이 계속 오르, 오르고 있잖아요. 근데 만약에 치킨 가격이 오늘 일만 원인데 내일 삼만 원이래. 그럼 오늘 무슨 마, 무슨 날이에요? 치킨 먹는 날이죠. 오늘은 치킨 먹는 날. 이유는 내일 치킨 가격이 오르니까. 그러니까 미래의 가격이, 이거를 expect를 써서 피이라고 하거든요. 미래의 가격이 오른다고 한다면 지금의 수요는 많아지겠죠. 이렇게 수요를 올릴 수 있는 요인, 수요의 변화를 이끌 수 있는 요인, 수요량의 변화를 이끌 수 있는 요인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